분명 길이 있어?
아래로 안 떨어진대요.
아, 그래요? 그래요.
우리 뜻대로 되진 않을 거다. <laughs>
막혀있는데?
막힌 길이 올세.
봉쇄죠? 봉쇄?
어 잠깐만. 그럼 그렇지.
봉쇄. 성봉쇄. 으아.
응? 왜, 왜?
아, 아, 좀
어디야? 어디야?
다들 올 때까지 대기. 아니 티피티
어디야?
여기요, 여기, 여기.
아니, <laughs> 이분, 이분 또 절로 가셨어.
형 그만 움직여, 제발.
무야호.
이 복도는 문이 열려있다.
어디로 가야죠?
아까 그거 아니에요?
어, 그런가?
다른 모드 같아요.
세이브 포인트. 뭐지? 점프맵인가?
세이브 포인트 옆이래. 거대한
예기치 못한 공포.
네, 백 단계 점프맵.
어디에요? 저도 가, 저 좀 살려주세요.
네, 티피
왕이,
어디 가죠 타로님?
타세요.
저, 저 떨어져서 사라짐.
왕이 읽고 싶어요.
예.
읽어요, 읽어요.
왕이 불사의 몸을 가지게 된다면 시종들은 더 이상 쓸모가 없으므로 우리는 예기치 못한 상황에 대비하여 왕을 죽일 수 있는 방법을 마련해 두었다.
어떤 거요?
왕의 거대한 팔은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더 이상 작동하지 않는다. 우리는 액,
자, 출발.
우린 앱.
떨어졌거든요.
우리는 액자를 이용
다 떨어졌대요.
그만 읽어요, 그만 읽어요.
성의 복도 표시.
그렇다고 하네요. 오팔. 아, 그러네. 옆에 액자가 그렇게 보이네.
어, 이거 눌러야 되나?
이거부터 할 것 같은데? 다른 방.
여러분 저 좀 그 됐다.
반대쪽, 반대쪽.
자, 이 복도는 문이 열려, 아닌데 반대쪽인 것 같은데. 여기도 점프맵 있나?
오팔이었고
에이, 설마.
에이, 설마요.
여러분 제 말한 말이 그 그게 되는 거 알죠?
저기 활이랑 환영에 대한 고찰이 있는데 읽어, 읽을게요.
엥.
네.
나는 거울에서 튀어나온 환영들을 연구했다. 환영들은 한 가지 공통점이 있었는데 바로 자신과 똑같은 본체만 죽이고 소멸한다는 점이었다. 나는 궁금한 점이 한 가지 생겼다. 왕이 불사가 된다면 왕의 환영은 어떻게 될까? 존재를 잃고 소멸할까? 아니면 끝까지 왕을 찾아가서 죽일까? 모든 건 후에 밝혀질 것이다 라네요.
이건 뭐죠, 이제?
천장에 달린 버튼을 쏘래요. 이렇게.
오.
오!
어!
오,
오
잠깐만.
쉣.
쉣.
아디오스.
안녕히 계세요. <laughs>
성격이 급하면 저렇게 됩니다.
안녕히 계세요.
어 저 활 먹어와야 되나요?
누가 죽었는데요, 제 아래에서?
아 제가 그냥
벽 속에서 질식했대요.
아니 저 쏘신 줄 알고.
자, 이러면은
뭐예요 이
보스방의 입구.
<clears throat>
뼈다귀. 왕의 뼈인가?
일로 발, 책 있어요?
진정한 적. 있습니다. 읽을게요.
아.
네.
읽을게요. 저기 네. 왕이 본성을 드러냈다. 왕은 불사의 몸을 얻자마자 시종들의 서 있던 다리를 끊어버렸다. 간신히 도망쳐 나온 나도 오래 버티지 못할 것이다. 우리들은 죽어서 죽을 때가 되어서야 비로소 깨달았다. 진짜 적은 거울 속에서 휘어, 튀어나온 환영이 아니라 우리 가까이 있었다는 것을.
자, 출발.
오팔육육이고
오팔육육.
블럭에 액자가 달릴 형상을, 아, 형상을 잘 기억해두래요.
아, 이거 거꾸로 돼 있네.
육육
오팔육 오팔육칠
구칠이네, 구칠.
구, 칠.
오팔구칠 오케이.
오팔구칠이구나.
보스방 가죠.
보스방.
바로 음 갈게요.
어?
열쇠는
열쇠 있으신 분?
있으신 분?
저한테 있습니다. 문 열까요?
네, 열어요. 오!
빠밤.
빠라밤.
여기 밑 맨 밑으로 내려가야 한다네요.
오케이, 내려갑시다. 레고, 레고.
근데 이렇게 내려가는 게 맞나?
으, 아파요.
오! 이거 일로 잠깐 일로 와봐요. 일로 잠깐 스탑, 잠깐 스탑, 잠깐 스탑.
오!
봐봐요. 아까 전에 스토리에서 왕이 두 팔로 벽을 막고 있다 했잖아요.
와,
지금 저 왕 보이세요? 형태? 손을 손이랑?
예.
어디요?
예. 팔로 막는 앞에 입구가 막는 손 손가락이잖아요 저거.
이걸 보고 가야지. 이걸 가 보고 가야지. 네.
손이잖아요 형상이.
오호.
오 호는 매직 스펠 활이고요.
아, 예. 노잼.
예. 아 진짜요? 이것도 오팔
구칠이었나?
그 오팔, 오팔.
오팔
아니, 이게 두 개 다 비번이 달라요. 톱니바퀴 점프맵 비번?
오팔구칠.
네, 여기는 공함 그건데,
오팔이고 거기가 오팔이고 여기가 구칠 아니에요?
아니, 여기가 이미 됐어요.
아 그래요?
왼쪽만 하면 돼요.
왼쪽이 구칠이에요?
여기가 구칠이고 이쪽이
무너지는 용암다리가 육육 육 구칠이고 여기가 오팔 맞잖아요. 근데 왜 안 돼?
어? 뭐지?
구칠이 맞는데?
어. 잠깐만요.
오팔이 아닌데. 어 깜짝아.
오오오오.
어, 뭐야, 뭐야.
오팔 이잖아 이팔.
아 그 오가 오 오를 거꾸로 하면 이구나.
이상하다, 성.
예.
네, 읽을게요. 너의 정체.
이팔이잖아.
그건 여기까지 왔구나. 난 너의 정체를 알고 있다. 넌 내가 인간이었, 인간이었을 때 왕의 모습을 똑같이 하고 있었군. 난 너를 똑똑히 기억한다. 내가 나를 죽이려 거울 속에서 기어나왔을 때 그 공포가 나를 이렇게까지 만들었다. 비록 너가 왕의 모습을 하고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너가 왕인 것은 아니야.
어, 어디로 갈까요?
오른쪽? 오른쪽. 나 좀 나눠서 갈까요?
어디, 어디? 아니, 한 곳으로 다 같이 가야죠.
이거 연두색이 진실이고 보라색이 거짓이니까 보라색으로 가죠.
이게 아직도 적용이 되는 건가?
<laughs>
혹시 아이 그럴 수도 있죠.
길은 길은 똑같은 것 같아요.
적용될 수도 있죠. 심지어 왕이니까 얘가. 아 뭐야 카오님 엉덩이 보여. 아이씨.
아이, 더러워.
아이,
아이 들어와.
아이, 개더러워.
좀 씻고 다녀요.
변태들.
아이, 진짜 제대로 닦으라고 했잖아요.
뭘 닦아.
책이 두 개가 있는데 전 나눠 있죠. 시드님은 마지막 거 시드님이 읽어요.
이거 마지막이에요, 벌써?
네, 마지막.
왕을 죽이는 선택이랑 연 연 왕을 버리고 연못 가는 선택이 있네요.
이거, 이거 갓나, 이거 이 종갓나 이거 죽여버리죠.
연못 가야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 연못 가야 되지 않을까요?
첫 번째 선택지, 왕을 죽이고 거울의 환영의 사명을 다한다.
아.
두 번째 선택지, 왕을 버리고 연못을 이용해 거울 세계를 빠져나온다.
왕
예.
이 종갓나 죽이죠.
왕 죽이죠.
이 죽이죠.
죽일까요 그냥?
죽이죠.
죽이죠.
여러분, 죽이는 건 나쁜 거예요.
어.
남잔데, 남잔데.
죽이죠. 예, 우리는, 우리는 죽이고 봐야 돼.
예.
야, 죽이자.
남자 남자면은 결국 왕을 죽고 주인공도 소멸하는 듯했으나 마지막 생존자인 왕은 죽었기에
아,
해피엔딩.
저주는 살았습니다. 바깥 사람들의 소리가 들려옵니다. 정신을 차린 왕은 평범한 연못으로 하염없이 바라봅니다. 해피엔딩 아무도 모르는 이야기. 그 반대쪽으로 가 볼까요 한번? 그 다른 엔딩도 한번 보고 싶은데.
아니, 우리는 이거 볼 필요 없어. 일단은 자, 청금석, 원- 청금석 이거 다들 몇 개 얻었어요? 자,
세
저 열세
넣어보세요.
개요.
개예요, 열세 개.
자, 잠깐만. 넣을 데 어디 있니?
아.
아니, 각자 이거 세워봐요.
저 서른 개요.
그냥.
저 서른 개요.
설치해서 서봐요. 삼십 개요?
네.
저 세 개.
시가 안 되는데요?
예?
모험 모드에 뭐.
아,
에?
<laughs>
에헤?
아, 천천히, 천천히 게임 해야죠.
에?
너무 빠르셨어요, 다들.
저 서른 서른 개요. 지금 설치 다 했습니다.
어,
서른 개고.
자, 이게 벌써 끝났어요, 저희? 그러면 뭐 할 거 없나?
이 부 없나 이 부?
이 부, 이 부라도 할까요?
예.
저희 이거 오십 분 만에 끝나는 거는 좀.
저희 그 다른 탈출맵 공포 탈출맵 다른 거 한번 찾아보죠.
아, 저 찾아놓은 게 있긴 있는데 짧아서 안 한 거였거든요.
아 그래요?
아니, 잠깐만요. 아니, 그거 말고 좀 탈출맵을 연타로 두 번 하기에는.
아 그런가요?
자, 일단은
저 삼십 개인데 저 일 등 했는데 뭐 좋은 거 없나요?
사랑을 드리죠.
자랑을 드리겠습니다.
이야.
네.
꼴찌분 소원 세 개 아까
자, 일단은 어, 이 컨텐츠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바.
아.
아.
유바.
유바.